김재중, 그 이름만으로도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떠오른다. 동방신기의 메인 보컬로서 그가 부른 수많은 히트곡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외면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한 아픔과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이어졌고, 최근 공개된 그의 고백은 단순한 연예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교훈을 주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김재중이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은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고 건강한 이미지를 유지했던 그는 사실 누구보다도 깊은 내적 고통을 겪고 있었다. 그의 고백에서 가장 두드러진 요소는 가족 문제였다. 어린 시절 친어머니와 관계가 단절되었던 그는 끊임없이 그녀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끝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 상처는 단순한 가족 문제를 넘어 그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으며 정신적 고통으로 이어졌다. 그는 결국 우울증이라는 질환과 맞닥뜨리게 되었고, 무대 위에서 보이는 화려한 모습과는 달리 그의 내면은 점차 더 깊은 고독과 슬픔 속으로 빠져들었다. 그가 친어머니와의 재회를 시도한 것은 단순한 화해를 넘어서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은 절박한 몸짓이었다. 그러나 이 시도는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김재중은 더 큰 감정적 충격을 받게 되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애원했지만 응답은 없었다. 이는 그가 가족이라는 개념 안에서 얼마나 큰 단절감을 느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영역이지만 동시에 극도의 고립감을 동반할 수도 있다. 김재중 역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왔지만 그의 내면의 고통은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깊었다. 결국 그는 점점 사람들과의 관계를 멀리하게 되었고 내면적으로 점점 더 고립되었다. 이러한 상황은 그의 정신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쳤으며 우울증이 더욱 심화되는 원인이 되었다. 그의 이야기가 더욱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이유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상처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 문제로 인해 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김재중의 고백은 그러한 현실을 다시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친부모와의 단절은 그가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큰 장애물이 되었으며 이는 그가 계속해서 내면적인 싸움을 이어가게 만든 요소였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서 단 하나의 구원은 양부모였다. 친어머니와의 관계가 끝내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양부모를 통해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찾을 수 있었다.
양부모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닌 그의 정서적 지지자이자 내면의 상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존재였다. 김재중은 그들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 다시금 삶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되었다. 양부모와의 관계는 그의 삶에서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으며 그의 내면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는 양부모를 통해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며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다. 어린 시절부터 겪어온 외로움과 단절감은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지만 양부모의 따뜻한 사랑은 그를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왔다. 김재중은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인정하고 치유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다. 그의 이야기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그가 단순히 연예인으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자신의 상처를 극복하려 노력했다는 점이다. 그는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픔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희망을 찾으려 했다. 이러한 과정에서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고 많은 팬들과 소통하면서 자신을 되찾아가는 계기를 마련했다. 김재중의 음악은 그의 내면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매개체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가사에 녹여내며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고자 했다. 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진솔한 목소리를 담고 있었다. 그의 노래에는 삶과 사랑, 상처와 치유가 고스란히 녹아 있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는 자신의 아픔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과 공유했다. 이는 연예인으로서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자신의 감정을 나누려는 시도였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가두지 않고 세상과 소통하며 상처를 치유하려 했다. 그의 솔직한 고백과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으며 그 역시도 이러한 과정 속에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 결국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고백이 아니다. 이는 가족 문제와 정신적 건강, 그리고 치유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이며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다. 그의 고백은 우리가 연예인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 인간으로 바라봐야 함을 상기시켜 주었으며 동시에 자신의 상처를 인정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다. 김재중은 이제 다시 무대 위에 서려 하고 있다. 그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고통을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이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로 남을 것이다. 그의 용기 있는 고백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